나 누군지 궁금하지?
어디 계시나? 이분이신가?
왕구야! 왕구 할 수 있나? 그래, 한번 해봐라! 출발!
왕구야, 내가 멀리 떠나게 되었어. 너 맡아줄 새로운 견주를 불렀어. 알았지?
나 누군지 궁금하지? 나 어디 숨어있을 테니까 너가 한번 나 찾아와봐.
와, 뭘 좋아해?
어떻게?
예원이가 찾아줘. 열어서.
주인을 잃어버렸대. 이거 열쇠를 찾아.
저쪽으로 가는 거래, 예원아. 예원아, 예원아. 저 앞, 저기. 팔각정에 가야 되나봐. 여기 있는 걸로 추측한데.
아까부터 숨어있는데 날 못 찾아.
예원아, 저쪽에 있어. 계단. 그거 찾았어? 단서를 보고 좀 찾아보자. 눈이 평범하지 않대.
왕구, 여기.
안 돼! <laughs> 들킨 것 같네.
어디 계시나? 이분이신가? 어디 가셨지?
왕구야! 왕구야! 왕구 찾아준 거예요? 어떡해, 너무 고마워요. 어떡해, 어떡해. 아니, 제가 오늘 처음으로 견주가 돼가지고 저랑 왕구랑 어울려요?
네, 잘 어울려요.
아, 진짜요? 저가 왕구 잘 이렇게 돌봐줄 것 같아요?
뭔가 잘
왕구 가서 돌봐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럼 왕구야 잘 부탁해. 왕구랑 친구해줘서 고맙습니다. 왕구야, 왜 이렇게 날 못 찾았어? 한참 여기 앉아서 기다렸잖아. 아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날 몰라봤어?
왕구야.
내가 숨바꼭질을 또 기가 막히게 하거든? 너가 그럼 이제 숨어봐. 출발! 도망가, 알았지? 시작! 1, 2, 3, 4, 땡! 왕구를 찾아라. 내가 얼마나 빨리 찾는지 보여주겠어. Hello. You saw big dog? Big white 보들보들 dog. Okay, thank you. Have a nice day.
아니, 제가 지금 엄청 크고 하얗고 커다란 강아지를 찾거든요.
어딨노?
강아지 찾아줄 수 있어요, 같이? 제가 아까부터 찾고 있는데 못 찾겠어요. 엄청 커서 안 보일 수가 없는데? 어떤 강아지요? 어?
강아지가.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왕구야! 강아지 같기는 해요. <laughs> 제 왕구예요, 왕구. 엄청 큰데 엄청 순해요. <laughs> 왕구 돌아, 돌아. 돌아도 하고. 저희 왕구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왕구야, 너 숨바꼭질 좀 잘한다. 어? 아, 솔직히 나 너 금방 찾을 줄 알았거든? 아, 이렇게 뭔가 내가 질 수 없어. 너가 한 번만 더 숨어봐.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한 번만. 빨리 널 다시 찾아볼게. 왕구 할 수 있나? 그래, 한번 해봐라. 출발! 왕구, 내가 볼 때 팔각정에 있을 것 같아. 혹시 좀 큰 흰 강아지 보셨어요? 못 봤어요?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어딨지? 혹시 조금 큰 흰 강아지 보셨어요?
어떤 강아지?
조금 엄청 크고 귀도 이렇게 하얗고. 어디요? 어디 있어요? 제가 좀 큰 하얀 강아지를 찾고 있는데.
어? 아니요?
맞아요. 저랑 같이 강아지 찾아주실 수 있어요? 아니, 엄청 저만해요. 하얘요.
저기잖아.
어디 있어요?
어디 갔지?
어디요, 어디? 어, 맞아요. 같이 가줘요. 아니, 왕구한테 약간 놀래켜줘야 돼가지고. 왕구. 찾았다! 왕구야! 아니, 얘가 강아지인데 무슨 종 같아 보여요?
시골 잡.
아, 시골을 잡으죠. 저도 오늘 처음 만나가지고. 아, 제가 <laughs> 왕구를 돌봐줄 것 같아요. 왕구가 저를 돌봐줄 것 같아요. 왕구가요? 왜 모두가 그렇게 말하는 거죠? 아니, 제가 더 늠름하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요.
아, 아니, 훨씬 귀여워요. 정말. 왕구야, 다시 한번 만나서 반가워. 내가 정식으로 인사할게. 나는 가요이야. 가요이. 너 왕구 맞지? 그래서 내가 너희 견주거든? 앞으로 잘 부탁해. 그럼 이제 다음에 어디서 까불어볼까? 가자! 무찌네. 왕구는 근데 무슨 강아지 같아요?
진돗개.
진돗개? 오. 도베르만.